야쿠샤 같은 할머니에게 정중히 말을 합니다.
여기는 주차 금지 구역입니다. 차량 이동해주세요.
야쿠샤 같은 할머니에게 정중히 말합니다.
잠깐만 주차한 거예요. 얼마 안 걸려요. 커피 한 개 사고 금방 나올 거예요. 5분도 안 걸린다니까요.
무시하듯 대답합니다. 지나가던 할아버지가
세상에 BMW 차는 주차 금지 표지판도 못 보나 보네요. 규칙은 명품 가방에도 BMW 차량에도 적용됩니다.
제가 얼마나 바쁜 줄 아세요? 할아버지가 참견할 일이 아니에요. 잠깐이면 된다니까요.
여성이 코 웃음치면서 말합니다.
당신 아들이 불이 나서 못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. 연기를 마시고 쓰러졌다고 상상해 보세요. 잠깐 쇼핑하는 누군가 때문에 그 5분이 생사를 가른다면요? 그 차주가 당신이라면 어떻겠어요?
사람들이 모여들자 여성은 대꾸하기 귀찮다는 듯이 자신의 차로 돌아가 버립니다. 당신이라면 어디에 주차할 건가요?
소방차 등 긴급 자동차의 통행을 방해하는 불법 주정차 차량에 대해 강제 견인 또는 물리적 조치가 가능하도록 하는 법적 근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